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에이비씨의 각 네모 안에서 문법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A phenomenon in social psychology. Phenomenon은 현상 이런 뜻이죠. 이 단어 복수형은 어떻게 되나요? Phenomenons가 아니라 phenomena 이렇게 쓰면 이제 복수가 되는 거죠. 복수형. 여러 가지 현상들. 어쨌든 여기는 앞에 a가 붙어서 a phenomenon, 한 가지 현상인데 어떤 현상이냐면 social psychology니까 뭐 사회 심리학에서의 한 가지 현상인 the Pratfall effect는요. 이게 이제 그 현상의 이름이 되겠죠. States that 이런 걸 얘기해 줍니다. 뭐를요? An individual's perceived attractiveness, 어떤 한 개인의 perceive라는 동사는 뭔가 인지하고 인식하고 이런 거죠. 어떤 개인의 인지된 매력이란 거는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느끼는 매력 이런 것이 increases or decreases, 증가할 수도 있고 또는 decreases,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뭐 한 다음에 after he or she makes a mistake, 그 사람이 실수를 저지른 이후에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느끼는 매력이라는 것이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하기도 한다. 그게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Pratfall effect라고 얘기를 한다 이겁니다. 근데 그게 뭐에 따라서 그렇게 되냐면 depending on the individual's perceived or hidden competence, 그 개인의 어떤 인지된 능력, 인지된 능력이란 말이 좀 이상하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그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다라고 느끼느냐 아니면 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느끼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사람이 실수를 했을 때 그 사람의 매력도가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하기도 한다 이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말이 너무 복잡한데요. 뒤에를 읽어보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계속 이어서 보시면 as celebrities are generally considered, celebrity는 유명인을 얘기하는 거죠. 유명인들은 일반적으로 considered니까요. 뭐뭐라고 여겨집니다. 유명인들은 어떤 사람이라고 여겨지나요? To be competent individuals. 아주 능력 있는 사람들이라고 여겨지죠. And often even presented, 그리고 자주 어떤 모습으로 보여지냐면 as flawless or perfect. Flawless니까 결점이 없거나 아니면 완벽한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나타나진다 이겁니다. 어떤 특정한 뭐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s는 뭐뭐하기 때문에 이런 거죠. 유명인들은 종종 이렇게 완벽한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committing blunders. Commit이라는 동사는 보통 어떤 안 좋은 일을 저지를 때 commit이라는 동사를 쓰죠. 예를 들면 commit a crime 이러면 범죄를 저지르다. Commit a suicide 이러면 뭐 자살을 하다. Commit blunders 이러면 여기서는 실수를 저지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 will make one's humanness, 어떤 사람의 humanness, 어떤 인간적인 면 이런 것들을 좀 더 endearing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보기 어떠냐면 좀 사랑스럽게 보이게 그 사람의 인간미 같은 것이 좀 사랑받게 만들도록 한다 이겁니다. 자, 이제 좀 말이 복잡한데 좀 더 간단히 얘기를 하면 유명인들, 셀러브리티, 뭐 연예인을 생각을 해봅시다. 연예인들은 보통 competent한 사람들이라고 여겨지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flawless하고 perfect하다고 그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저지르는 실수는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지냐면 어, 이 사람 되게 인간미 있어. 인간미 있어서 되게 사랑스러워. 라고 그렇게 받아들여진다 이겁니다. 그러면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attractiveness가 increase 하는 상황인가요? 아니면 decrease 하는 상황인가요? 실수를 했을 때 attractiveness, 매력도가 증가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죠? Basically, those who never make mistakes. 기본적으로 those who 이러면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얘기죠. 어떤 사람들이요? Never make mistakes. 실수를 절대로 저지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are perceived 이렇게 느껴집니다. 뭐라고 느껴지냐면 as being less attractive. Less attractive니까 덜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likable 역시 less likable 이렇게 되는 거겠죠. 덜 좋아할 만하게 그렇게 느껴진다 이거죠. 누구보다? Than those who making make occasional mistakes. 가끔씩 좀 이따금씩 실수를 저지르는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실수를 전혀 안 저지르는 사람은 좀 덜 매력적이고 그다음에 덜 어, 좋아할 만하게 그렇게 느껴진다 이거죠. 그래서 perfection, 이러한 어떤 완벽함이라는 것 또는 the attribution of that quality to individuals. Attribute라는 동사는요. attribute A to B 이런 식으로 쓰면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A를 B가 가진 속성이라고 생각을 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attribution이라고 명사로 바뀌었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한 quality, 그러한 어떤 특징, 뭐 이런 것을 어떤 개인의 탓으로 돌리는 거. 좀 말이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속성, 어, 그 사람의 속성은, 그 사람의 특징은 the quality, 그런 perfection에 있어. 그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이 creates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narrows는 뭔가를 좁히는 거죠. A perceived distance, 어떤 그 우리가 느끼는 그런 거리감, 거리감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거리감을 좁히는 걸까요? 너무 완벽해. 그 사람의 속성은 완벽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그 사람과의 심리적인 거리감을 만들어내는 겁니까? 거리감을 좁히는 겁니까? 지금까지 쭉 얘기를 보면 연예인들은 보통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이 실수를 저지를 때 오히려 우리가 사랑스럽게 느껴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완벽하기만 하다라는 것은 어떠냐면 좀 거리감이 느껴지게 된다 이겁니다. 그런 거리감이 느껴지는 거니까 그런 거리감을 만들어낸다. 어, create를 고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리감이 어떤 거리감이냐면 that the general public cannot relate to, 이런 일반적인 대중들, 그냥 평범한 서민들은 cannot relate to, 어떤 이렇게 어, 감히 서로 이렇게 관련이 있다라고 할 수가 없는 그런 거리감. 어, 저 사람은 나랑 너무 달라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거리감, 이런 걸 만들어낸다 이거죠. 그래서 그게 어떠냐면 making those who never make mistakes, 이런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느껴지게 만드냐면 as being less attractive or likable, 덜 매력적이고 덜 좋아할 만하게 그렇게 만든다 이겁니다. 너무 완벽한 사람은 거리감이 느껴진다. 그럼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어, 완벽한 거에 반대는 이제 가끔 실수를 하는 거니까 가끔씩 실수를 하는 게, 아까 다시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가끔씩 실수를 하는 게 attractiveness가 증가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however, 그러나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제 지금까지 얘기한 것과는 다른 상황이 나와야 되겠죠. This can also have the opposite effect. 그것은 또한 have the opposite effect니까요. 반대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 반대되는 결과란 게 뭐냐면 if a perceived average or less than average competent person, average니까 평균적인 거고요. less than average면 평균보다 덜 한 거죠. 그러니까 평균 이하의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 실제로 그렇다라기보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느낀다 이거예요. 저 사람은 아, 그냥 평범한 사람이지. 아니면 저 사람은 좀 평범한 것보다 더 못한 어, 평범 이하의 사람이지 라고 느끼는 그런 사람이 makes a mistake, 실수를 하면 he or she, 그 사람은 어떨 거냐면 will be more attractive입니까? 아니면 less attractive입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한 내용들은 어떤 사람이 실수를 했을 때, 완벽한 사람이 실수를 했을 때 매력도가 증가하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however니까 어, 오히려 이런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이 실수를 하면 어떠냐면 매력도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less attractive를 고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평범한 사람들 혹은 평범 이하의 사람들이 실수를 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느껴지냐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좀 덜 매력적이고 그리고 덜 어, 좋아할 만한 그런 사람으로 느껴진다 이겁니다. 그래서 정답을 고르시면 perceived creates less가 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